안녕하세요. 저는 이제이정보시스템의 김만회 대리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EB-86B라는 제품이고요. 현재 EBS 전체 스튜디오에서 사용하고 있는 저희 제품입니다. 저희 제품의 기본적인 노트 기능인데, 저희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일단 필기감입니다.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사각사각 소리가 들리는데, 저희 종이에 특수 표면 처리를 해놔가지고 마치 종이에 쓰는 듯한 필기감을 구현을 해놨습니다. 이런 노트 기능에서 하나의 키워드를 잡아서 이렇게 바로 검색을 한 다음에 이미지로 불러와서 바로 필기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있고요. 그 외에 뭐 다양한 기능도 있는데, 지우개도 저희가 이렇게 손바닥 면지우개는 팜지우개 기능이 있고요. 또 페어링 기능을 통해 최대 4명까지 동시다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있어서 여러 명의 학생이 한 번에 나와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요즘 USB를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데, 저희 이제 구글 드라이브랑 원드라이브가 호환이 돼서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자료를 USB에 담지 않고 바로바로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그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13 제품인데요. 구글 EDLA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안드로이드 태블릿과 같은 UI가 구성되어 있고요. 플레이스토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원하시는 어플들을 사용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선생님들이 교과서를 디지털 교과서로 사용하시는데, 실제로 디지털 교과서 어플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교과서를 열어서 필기를 하시거나 이렇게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필기하시고 지우실 수 있는 그런 디지털 교과서도 요즘엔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플렉셀 보드라는 어플도 저희가 제공을 하는데요. 플렉셀 어플은 그냥 편하게 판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를 들어 이런 수업 자료를 불러와서 이렇게 바로바로 필기를 하신다거나 밑줄도 이렇게 바로바로 칠 수 있고요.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 플렉셀 보드 어플을 통해서 선생님들의 수업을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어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EB86의 가장 큰 특징이 이런 바이텔로 프로라는 어플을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물리학, 화학, 수학, 지구과학, 생물학 등의 이과 어플들 제공하는데, 실제로 들어갔을 때 이런 이론들에 대해서 좀 더 학생들이 이해가 편할 수 있게 이런 게임 구성을 통해서 직접 보여주면서 학생들의 이해를 도울 수 있게끔 저희가 이런 어플들을 통해서 실제로 이렇게 열을 가해주면은 뭐 분자가 움직인다든지 이런 특징들을 학생들이 한 번에 봤을 때 이해가 편할 수 있게 저희가 이런 어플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요즘 미러링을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바이텔로 쉐어라는 독자적인 미러링 프로그램을 사용하고요. 실제로 같은 네트워크 상에 있을 때 제가 핸드폰을 바로 미러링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바로 미러링을 해서 이렇게 바로 휴대폰을 미러링 할 수 있고요. 바이텔로 쉐어는 최대 9개까지 미러링이 가능을 해서 어플을 통해서 미러링을 하시면 최대 9대까지 미러링이 가능하고요. 저희는 9대가 미러링을 했을 때 9대 디바이스를 저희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조끼리 조 단위 수업을 하실 때, 저희 같은 조끼리 수업을 하실 때 편하게 같은 조끼리 수업을 하실 때 좀 더 편리하게 보기 편하게끔 수업을 할 수 있게끔 미러링 프로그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모든 어플들은 창 모드가 가능해서 이렇게 모든 어플들이 창 모드가 가능해서 최대 4분할까지 저희가 화면 분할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윈도우 컴퓨터를 연결하시면 여기 윈도우도 띄워놓으실 수 있고요. 안드로이드랑 윈도우랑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최대 4분할까지 화면 분할을 편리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EB만의 또 다른 특징인데요. 저희는 제스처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브라우저를 움직이시다가 보통 이제 이 좌우 측면에 사이드바를 이용해서 홈화면으로 나가시는데 저희는 제스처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한 번에 홈화면으로 나가실 수도 있고요. 백그라운드에 있는 어플들을 또 제스처 기능을 통해서 한 번에 볼 수도 있고, 화면 꺼진 동작도 이 버튼을 누르지 않고 저희는 제스처 기능으로 이렇게 화면이 한 번에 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편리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저희 EB86B라는 제품이었고요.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회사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